일본어 스피치 대회가 지난 십사일에 열렸습니다. 스승의 날을 기념해 교내에서 행사가 있었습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이 고원벌 포커스의 배현주입니다. 절실함이 클수록 쉽게 성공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도 현재 진행 중인 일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길 바라며 이천십이 고원벌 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대학 민석도서관 육 층 다목적 세미나실에서 일본어 스피치 콘테스트가 있었습니다. 학우들의 열기로 뜨거웠던 그 현장, 저희 고원벌 포커스가 다녀왔습니다. 제육 회 동서대학교 일본어 스피치 콘테스트가 개최됐습니다. 이날 대회에는 정구종 일본어 연구센터 소장의 개회사로 시작해 심사위원 소개 후 본격적인 스피치를 하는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정구정 소장은 개회사에서 현재 한국과 일본을 왕래하는 인구가 오백만 명이 넘어선 매머드급 시대라고 말하며 일본어에 대한 중요성을 학우들에게 전했습니다. 학생들의 스피치가 끝나고 이어진 시상에는 장려상에는 김진영, 옥혜정, 손희동 학우가, 그리고 심사위원 특별상에는 이다현 학우가 받았으며 일본 연구센터 소장상에는 이광성 학우가 차지했습니다. 영예대상인 총장상은 일본어학과 삼 학년 조세정 학우에게 돌아갔습니다.
저는 오늘 총장상을 받게 되었는데요. 일 등은 예상하지, 조금은 예상하고 있었는데 이제 진짜로 받게 되어서 오늘 너무 기쁘고요.
이번 대회에 참가한 모든 학우들의 앞날에 좋은 경험이 되길 바랍니다. 지난 십오일 스승의 날을 맞이해 교내에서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조유진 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올해로 스승의 날이 사십칠 회를 맞았습니다. 우리 대학에서도 스승의 날을 기념하는 각종 행사가 교내에서 열렸습니다. 학생들이 준비한 행사에는 카네이션 달아드리기와 정성을 담아 적은 롤링페이퍼 전달식, 그리고 케이크 증정식 등이 있었습니다. 스승의 날은 스승의 은혜를 기리기 위해 지정된 날로 교직에 대한 인식 제고와 사기 진작, 그리고 자긍심을 갖고 교육활동에 전념하기 위해서 지정됐습니다. 앞으로도 학우들이 스승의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취업지원센터 주최로 열린 모의 면접이 우리 대학 경영관에서 있었습니다. 비록 모의 면접이었지만 진지했던 그 현장 저희가 담아왔습니다. 이천십이 학년도 일 학기 모의 면접이 지난 십칠 일에 진행됐습니다. 이번 모의 면접에는 세정주식회사의 강국대 팀장과 성우 하이텍의 전광형 과장이 면접관으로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날 모의 면접에서 자신이 생각하는 우리 사회의 가장 성공한 인물이나 롤모델이 누군지 말해보라는 면접관의 질문에 최강식 학우는 자신은 인물보다는 아딸이라는 기업을 좋아한다면서 그 이유는 한 분야에서 오랫동안 근무해 그 분야의 최고의 자리에 올랐기 때문이라고 전했습니다. 면접이 끝난 후 강국대 팀장은 학우들에게 여러분이 금방까지 본 면접은 실제보다 질문의 강도가 훨씬 약한 면접이라며 실제 면접은 지금보다 훨씬 더 긴장되고 어렵기 때문에 준비를 많이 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도 학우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는 행사가 자주 열리길 기대해봅니다. 대통령 소속 사회통합위원회에서 소통과 대화 기법으로 소통 문화의 확산을 주제로 한 인문학 강좌가 열렸습니다. 소통과 대화 기법으로 소통 문화의 확산을 위한 인문학 강좌가 우리 대학 뉴밀레니엄관 이 층 소양아트홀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강좌는 정보영 대표가 방문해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는 소통 기법이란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정보영 대표는 이날 학우들에게 우리가 소통을 하기 위해서 대화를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화가 아닌 일방적인 말의 경지에만 오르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진정한 커뮤니케이션에 대해 생각해보고 올바른 소통 방법을 통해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는 해결 방법을 알아보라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사실 이런 강연을 하게 되면 굉장히 조금 지루할 수도 있는데 아, 또 이야기를 좀 이렇게 실생활에서 좀 접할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좀 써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했더니 더 많이 좋아하신 것 같아서 저도 많이 기쁩니다.
다가오는 이십일 일과 이십사 일에 있을 두 번의 강좌에 학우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대해봅니다. 이번 주 인사이드에서는 소규모 상권까지 파고드는 프랜차이즈 업계에 관해 짚어봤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보근 기자입니다.
막강한 자본력을 바탕으로 이제는 어디를 가도 볼 수 있는 유명 프랜차이즈 업체들. 주거지가 밀집한 우리 대학가까지 대기업 프랜차이즈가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 커피 전문점은 물론 각종 외식 업체들 모두가 프랜차이즈 기업입니다.
어, 프랜차이즈 음식점을 더 선호하는 이유가 있다면 아마도 전국적으로 제가 선호하는 메뉴를 동시에 같이 먹을 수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서울이나 부산이나 제주도나 똑같은 메뉴를 제가 먹고 싶은 만큼 똑같은 맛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고요. 어, 시설이나 디자인도 조금 더 세련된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상점과 달리 프랜차이즈 기업만의 세련된 디자인이 주는 깔끔한 이미지와 대기업들 간의 제휴 사업으로 인한 할인 혜택 등의 서비스들이 우리 학우들의 구미를 당기고 있습니다. 경쟁이 심해지는 시장을 피해 방방 곳곳에 자리 잡는 프랜차이즈 시스템이 우리 대학가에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기업의 프랜차이즈가 어, 골목 상권으로 들어오는 이유는 지금 기존 시장에서, 즉 메인 시장에서 어, 수익이 점차 감소하고 있다는 측면을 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은 어, 기본적으로 이익 추구가 목적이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이익을 어디서 실현할 거냐라고 봤을 때 어, 상대적으로 경쟁 우위가 있는 그런 지역에서 어, 이익을 실현하, 실현하자는 어, 결론에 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핵심 상권을 벗어나 골목 상권에 가까운 우리 대학가까지 프랜차이즈 기업들이 속속들이 들어오면서 기존 상인들뿐만 아니라 동네 주민들 또한 다양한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각종 그 프랜차이즈 그 업체들을 어, 그 전단지라든지 이 음식 시켜 먹고 쓰레기 이 뭐 식기라든지 그런 거를 수거해 가지 않고 어 그냥 버려두고 하니까 청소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성업 행진을 이어가는 프랜차이즈 시스템이 커짐에 따라 대기업들이 골목 상권을 위협하는 비도덕적인 행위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입니다. 고원벌 인사이트 전봉훈입니다.
오월 넷째 주 날씨 정보입니다. 이번 예보 기간에는 포근한 기온과 함께 대체로 구름이 많아서 완연한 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황사와 비 소식도 없어 나들이를 계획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일교차가 클 것으로 예상되니 건강관리에 유의 바랍니다. 이번 주 생활 기상정보에서는 자외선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일교차가 큰 오월, 낮에는 이십 도를 웃도는 기온과 함께 뜨거운 햇빛에 우리 피부는 고스란히 자외선에 노출되는데요. 이 자외선에 과도하게 노출될 경우 피부 노화뿐 아니라 피부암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자외선을 차단하려면 얼굴뿐 아니라 팔과 목 등 노출이 되는 곳에는 모두 바르시고 세 시간마다 덧발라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고원벌포커스 날씨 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십이 고원벌포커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